안녕하세요. 사기 없는 세상을 꿈꾸는 임채원 변호사입니다. 이번 강의는 전세 사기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년 일월 십육일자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라 그러죠. 거기 발표에 의하면 이천이십삼 년 작년 전세보증 사고액이 일 년 사이에 삼 점 칠 배가 증가했습니다. 다양한 형태의 전세 사기가 발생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 첫 번째가 깡통 전세 등 보증금 미반환 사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부동산 권리관계 허위 고지, 세 번째가 실소유자 행세 등 무권한 계약, 네 번째가 위임범위 초과 계약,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세입자 허위 전출 신고 후 담보대출, 아, 이 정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깡통 전세 등 그 보증금 미반환 사고가 있는데요. 이 깡통 전세라고 하는 게 뭐냐 하면은, 에, 보증금하고 그 다음에 그 부동산에 담보해서 대출받은 금액 그 합계하고, 에, 그 다음에 그 부동산의 매매 가액을 비교했을 때 그 매매 가액보다 그 보증금이라든지 그 설정된 게 더 많을 경우, 이 깡통처럼 이제 빈 거죠. 그렇게 되면, 어, 보증금을 다 돌려받지 못하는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 경우에 이제 특히 무자본 갭투자 기획 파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무 돈도 없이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백만 원 이렇게 적은 금액 가지고 부동산을 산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어느 순간 되면은 그냥 파산을 처음부터 그냥 이 보증금을 돌려줄 생각 없이 여러 채의 부동산을 예, 구입을 해서 사기치는 그런 경우입니다. 어, 이에 대한 해법이 뭐냐 하면은 우리가 부동산의 그 어떤 집 가격이 전세 보증금과 대출금 합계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에, 집 가격이 그 시세보다 한 칠십 내지 팔십 퍼센트 이내 금액에 계약을 하면 에, 그나마 어, 보증금을 다 돌려받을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보험에 드는 거죠. 보험. 보증보험에 들게 되면은 보증보험회사에서 일단은 임차인한테 그걸 주고 집주인한테 이제 구상권을 행사하거든요. 그러니까는 전세 보증 반환 보증보험에 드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근데 여기에 들라 그러면 일단 불법 건축물이 아니어야 합니다. 그리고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 받고 제대로 된 그 권리관계를 다 갖추어야 되겠죠. 두 번째가 부동산 권리관계를 허위로 알리는 것. 이게 신탁등기에 관한 문제인데요. 뭐냐 하면은 부동산 소유권이 그 집주인, 그러니까는 빌라 같은 거를 줬을 때 이제 돈이 없으니까 대출 받지 않습니까? 대출 받기 위해서 이제 그 돈을 신탁회사로 이제 로부터 이제 수익권 증서를 받기 위해서 소유권을 신탁회사로 넘어갔어요. 그러니까는 부동산, 그러니까 집을 처음 지면은 우리가 사람 태어났을 때 출생신고하는 것처럼 보존 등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그 신탁회사로 소유권이 넘어갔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이 집주인은 사실 권리가 아무 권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빌라나 이런 데 들어오는 세입자한테 뭐라 그러냐면은, 아, 당신이 주는 그 보증금으로 이 그 대출금을 갖고 신탁 등기를 말소하겠다. 단지 말밖에 없는 거지. 이 사람이 그렇게 할지 안 할지는 그 사람 마음에 달렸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믿고서 그 전세 계약을 하는 바람에 한 몇 년 전인데요. 신림동 고시촌에 그 젊은 청년들이 삼십 명이 그 전세 그 보증금 이십오억을 사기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에, 거리로 내몰리게 된 청년들 도와주세요. 그래가지고 뭐 플랜카드 걸고 청원을 했는데, 어, 그게 뭐 어떤 그 법적인 문제라 청와대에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죠. 또 하나 사례가 그것도 몇 년 전에 있었던 건데 똑같아요. 지금 신탁 등기된 그 부동산인 줄도 모르고 심지어는 신탁 등기된 사실은 알았지만은 이 범인들이 주로 이제 공인중개사들이 사기를 치거든요. 어, 그 대출금으로 신탁 등기 곧 말소한다. 이 말 한마디에 그 종암동에 그 사는 피해자 사십 명이 칠십억 사기당했습니다. 이게 부동산 등기부 등본 보는 법을 모르는 거죠, 사람들이. 학교에서 교육도 안 하고요. 어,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제 부동산, 어, 권리관계 등기 사항부를 보면은 갑구하고 을구가 돼 있거든요. 갑구는 이제 소유권에 관한 거고, 을구는 이제 근저당권이나 전세권이나 설정에 관한 건데요. 거기에 보면은 소유권 부분에 보면은 신탁 등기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랬을 경우는 부동산에 대한 처분권은 신탁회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와 같은 사례에 있어서 전세에 꼭 들어가고 싶으면 신탁회사하고 임대차 계약을 해야 되거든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그 집주인이 자기가 주인이라고 하는 바람에, 예, 그대로 그걸 믿고 하는 바람에 이렇게 피해를 많이 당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 하면은 실제로 이제 집주인이 월세를 놔달라고 그 공인중개사한테 부탁을 했는데 공인중개사는 그거를 자기가 소유권자인 것처럼 등기부를 변조를 해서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라고 하죠. 그거를 자기가 소유권자인 것처럼 그걸 변조를 해가지고 이걸 이제 전세를 놨어요. 그래서 피해자가 마흔일곱 명, 피해 금액이 이십사억입니다. 이거는 인천에서 발생했는데요. 어, 결국 이 사건도 범인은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일이 등기소에 가서 확인해야 되나? 이거는 너무 어떤 비경제적이죠. 그래서 나온 게 뭐냐면은 인터넷으로, 인터넷 들어가가지고 인터넷 등기소라고 입력을 하면 그 법원 등기소가 뜹니다. 그래서, 어, 인증서만 있으면 열람하는데 칠백 원, 그 다음에 종이로 출력하는데 천 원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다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계약하기 전에 그 물건을 확인할 때 일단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잔금 치른 다음 날까지 확인해야 됩니다. 그 왜 그런지 아십니까?
부동산 등기법에 따르면 근저당권 설정의 효력이 발생하는 것은 설정한 당일날 발생하는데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하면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그 효력은 그날 밤 열두 시, 그러니까 그 다음날 영 시부터 효력이 발생합니다. 똑같은 날 두 개가 다 됐다 그러면 세입자는 하루가 밀리기 때문에 권리에서 보호받을 수가 없습니다. 실제 그 사건에서는 어떤 거냐면 인천에서 있었던 건데, 이제 평생 이제 월세만 살다가 이제 일억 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전세에 이제 들어간다고 이제 그냥 금요일 날인데요. 열심히 이제 이사를 했죠. 이사를 막 하다 보니까는 그 퇴근 시간이 지났죠. 그래서 이 확정 일자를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이제 전입신고하고 확정일자를 받았는데, 공교롭게도 그날 이 집주인이 이제 그 집을 팔았죠. 그래서 그 집을 사는 분이 매매 대금의 일부를 충당하기 위해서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는데, 그 월요일 날 그 근저당권을 설정했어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 그 은행이 근저당권자가 되고 이분은 이제 세입자로서 이제 전입신고와 확정일자를 받았죠. 같은 날 했는데 이 확정일자 효력은 그 영 시부터 되니까 그 다음 날 영 시부터 되니까 하루가 밀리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분은 일억 원을 에 대한 그 보증금을 받지 못하게 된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위임 범위를 초과해서 계약을 체결하는 건데요. 집주인이 이제 그 월세를 놔달라고 했는데 그 공인중개사가 이제 월세가 아니고 전세 계약서를 위조를 했습니다. 위조를 해서 또 그리고 이제 그걸로 되는 게 아니고 또 제삼자를 데리고 와서 이 사람이 집주인이다 이렇게 소개를 했죠. 그래서 신분증을 제대로 확인을 안 해가지고 백오십 명이 전세금 칠십삼억을 사기를 당했습니다. 이건 몇 년 전에 창원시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이것도 사기범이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꼭 등기부상의 소유자하고 집주인이라고 이제 하는 사람의 신분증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게 일치하는지. 요새는 신분증도 뭐 주민등록증이나 이것도 몇만 원 주면은 위조가 된다고 하니까, 예, 신분증 진위 확인이라 그러죠. 인터넷을 치면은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예컨대 어, 주민등록증인 경우는 그게 주민등록자리가 증이 열세 자리거든요. 그 휴대폰으로 일삼팔이 이렇게 치면 열세 자리 빨리 가르쳐줘 이런 뜻이겠죠. 일삼팔이라고 치면은 주민등록증 발급 일자를 뭐 입력하라든지 뭐 거기서 얘기하는 대로 하면은 이게 위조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가 확인해야 될 게 등기부, 예, 소유관계, 부동산의 소유관계는 등기부를 기준으로 하고, 그 다음에 상태라든지 어떤 그런 거는 토지나 건축물 대장이 이제 그걸 이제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개가 일치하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예, 반드시 이제 그 계약금하고 잔금을 줄 때 그 집주인 통장으로 넣어줘야 됩니다. 실제 사건에서 어, 계약금은 주인한테 줬는데 그 잔금을 갖다가 그 공인중개사가 자기한테 달라 그래서 전해준다 그러면서 달라 그래가지고 그 말을 믿고 수표로 줬거든요. 근데 이 공인중개사가 자기가 급한데 써버리는 바람에 이 세입자는 그 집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결국 공인중개사를 상대로 횡령죄로 고소를 했는데 그분은 처벌이 됐죠. 공인중개사는 처벌이 됐지만은 결국 세입자는 입주를 못하게 된 그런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그 소유권자, 그 임대인한테 그 잔금까지 다 주어야 완전히 권리가 보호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가끔 또 나오는 문제인데요. 뭐냐면은, 어, 세입자가 지금 그 세 들어가서 이제 사는데 확정일자도 다 받고 제대로 살고 있는데 집주인이 몰래 그 세입자를 자기가 아는 딴 사람 집으로 전출시켜, 전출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어, 기존의 그 세대주, 그러니까 이제 집주인하고 그 제삼자인 세대주 그 두 사람이 동의만 있으면 내가 세 들어가서 사는 이 임차인 모르게 그게 전입신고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가지고 실제 사건에서 무단 전출을 한 거죠. 그렇게 허위 전출을 한 다음에 이게 그 세입자가 없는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은 그런 실제 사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막기 위해서 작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예, 전입하는 그 당사자의 서명이 없는 경우는, 예, 전입신고가 아예 안 되도록 그렇게 주민등록법을 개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전입신고가 되면은 그 당사자한테 주소 변경 사실을 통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를 개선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뭐냐 하면은 어떤 빌라 같은데 이제 깨끗한 빌라인 줄 알고 들어가게 됐어요. 이제 한 실제 사건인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날 이제 보니까 이 그 빌라가 아주 깨끗해요. 그 설정된 것도 없고 아주 새로 지은 거라. 그래서 이제 기분 좋게 들어갔고 확정일자 뭐 전입신고 다 했는데 전입신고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오일 날 했는데 한 달 전에 일월 이십오일 날 집주인이 부가가치세를 못 내가지고 그 세금 이억 원이 확정이 된 거죠. 순위가 등기부상으로는 지금 설정이 안 돼 있지만 발생 시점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조세채권 우선의 원칙에 의해서 이 확정일자 순위가 뒤로 밀리는 거죠. 그래서 그 전세금을 못 돌려받게 그렇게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사회적 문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법이 이제 개정이 됐습니다. 작년 구월 십구일 날 그 임대차 계약 시에 임대인은 그 임차인에게 정보를 제시할 의무를 부과하도록 법을 바꿨는데요. 그래서 보증금이 천만 원 이상인 경우는 임대인의 동의도 필요 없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임대차 계약서만 있으면 바로 집주인이 세금을 체납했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임대하는 그 물건, 해당 주택이 그 선순위 확정일자가 있으면 내가 후순위가 되기 때문에 권리를 보호받지 못하니까 확정일자 그 부여 일자가 어떻게 되는지, 선순위 임차권이 임대료가 얼마인지, 보증금은 얼마고, 뭐 이런 것들을 어, 집주인이 알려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입세대 열람 내역에 대해서 집주인이 동의를 해주든지, 아, 아니면은 그 직접 집주인이 그걸 떼가지고 임차인한테 그 보여주든지, 이제 그런, 에, 두 가지로 제도가 좀 개선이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에, 종전보다는 그 임대차 계약하는데 좀 권리가 보호되겠지만은, 에, 그래도 지금 이 개정된 거에 따라서 그 임차인의 어떤 체납 사실이라든지 아니면은, 에, 선순위 임차권자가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하지 않으면, 어, 어렵게 모은 그 재산을 다, 에, 빼앗길 수가 있으니까는 이러한 것들을 기억하셔서 전세 사기를 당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평생학교.